루트 팔십사 엑스가 뭐가 돼야 된다? 자연수가 된다. 그 말은 팔십사 엑스가 누군가의 제곱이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지수가 모두 짝수가 되어야 한다. 그래서 팔십사 엑스는 팔십사를 소인수 분해해 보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고 거기에 x를 곱한 거예요. 지수가 모두가 짝수가 돼야 돼. 그럼 얘는 이미 짝수니까 그대로 두고요. 삼과 칠이 지수가 홀수니까 x는 삼과 칠이 한 번씩 반드시 곱해줘야 돼. 한 번씩 곱해줘야 제곱 제곱 짝수가 되지? 그리고 여기에 자연수의 제곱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이때 가장 작은 거는 여기 네모에 일이 들어갔을 때지? 따라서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일의 제곱은 얼마? 이십일이다.